천구백팔십이 년생 강혜정은 천구백구십칠 년 잡지 모델로 데뷔 후 천구백구십팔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은실이를 통해 얼굴을 알리게 된다. 그리고 이천삼 년 영화 올드보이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현재까지도 대표작으로 꼽히고 있다. 조승우와의 오랜 연인관계로 유명했던 강혜정은 공식 석상에도 함께 모습을 드러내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하지만 두 사람은 긴 열애 끝에 결별을 맞이하게 됐고 당시 박찬욱 감독이 영화 사이보그지만 괜찮아의 여주인공으로 강혜정을 캐스팅했다가 임수정으로 교체했었는데 박찬욱은 주인공 교체를 두고 강혜정은 열정적인 여인이다. 다만 조승우와 관련 감정 기복이 심해진 시기여서 함께 작업할 수 없었다라고 말했다. 작품에 집중이 어려웠을 만큼 강혜정은 조승우와의 이별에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고 이후 이천구 년 강혜정은 타블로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다. 강혜정과 타블로는 이천구 년에 결혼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의 첫 만남은 다소 특이한데 강혜정은 타블로의 노래였던 일 분 일 초를 듣고 노래가 너무 좋아 콘서트까지 찾아갔었고 이후 봉태규가 타블로와 강혜정을 소개해줬는데 막상 팬심을 기대했던 타블로는 첫 만남에 별 반응이 없던 강혜정에게 실망을 했었다 한다. 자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말을 듣고 나간 자리였는데 정작 차가운 인사를 받은 타블로는 다소 당황했고 뭔가 상황이 역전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었다 전해진다. 이렇게 약간의 신경전이 있었던 소개팅이 두 사람의 첫 만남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면 두 사람의 진짜 첫 만남은 따로 있었다. 과거 타블로는 투컷과 함께 휴대폰을 바꾸기 위해 휴대폰 매장에 들렀던 적이 있었는데 한 여성이 액정 필름을 바꾸는 모습을 보고는 촌스럽게 액정 필름 왜 붙여요? 구려요 라며 핀잔을 줬다 하고 그 여성은 액정 필름을 꾸역꾸역 붙이고 말없이 가게를 나갔고 이어 휴대폰 매장 직원이 영화배우 강혜정이라고 알려줬다고 한다. 강혜정 역시 당시 상황을 두고 공짜로 받은 액정 필름을 열심히 붙이고 있는데 누가 촌스럽게 그런 걸 붙여요라고 해서 짜증이 났다. 그래서 그 가게를 나오고 나서 뭐야 저 새끼라고 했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타블로였다. 그리고 언젠가는 다시 만나겠다 싶었다며 당시 심정을 밝힌 바 있다. 특별했던 첫 만남으로 시작돼 결혼까지 골인한 두 사람은 가끔씩 부부싸움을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한 번은 싸우고 나서 며칠째 사과를 하지 않는 타블로에게 어떻게 사과를 받아낼까 고민 중에 이야기를 하다가 자신이 원하는 답이 안 나오자 열이 받은 강혜정은 주방도구를 집어던졌고 이에 깜짝 놀란 타블로는 집을 나왔었다고 한다. 신혼 초 이렇게 다소 격한 싸움과 가출 경험이 있던 이 둘은 서로에 대한 애정은 남다를 수밖에 없었다. 일명 타진요 사건으로 결혼하자마자 타블로는 삼 년간 방송 활동이 중단됐고 유일한 수입원은 저작권료였는데 당시에는 라디오에서조차 타블로의 음악이 나오지 않았다. 이에 타블로는 한 인터뷰에서 원래 결혼 전에는 혜정이가 주연만 했는데 조연 연기도 많이 했다. 내가 사랑하는 여자고 연기를 잘하는데 드라마에서 짧게 나오는 연기까지 했었다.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봤다면서 주연만 하던 강혜정이 조연을 하게 된 것을 자신을 위해 돈을 벌고자 했던 것임을 전달한 바 있었으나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볼 수 있다. 왜냐하면 강혜정은 본인 피셜 급속 교정으로 인해 얼굴이 완전히 바뀌면서 대중으로부터 외면을 받았었기 때문이다. 물론 생계를 위한 측면도 없지 않았으나 그녀가 조연으로 내려앉게 된 데는 개성이 뚜렷했던 그녀의 마스크가 마치 합죽이 느낌으로 바뀌면서 대중들에게 아쉬움을 샀기 때문이었다. 이에 당시 강혜정의 바뀐 얼굴을 두고 성형 논란이 생기기도 했었는데 강혜정은 이 성형 의혹에 대해 외형적으로 욕심은 없었고 콤플렉스도 없었다. 원래 턱이 적은데 또 그걸 어떻게 줄이나 뼈를 깎는 아픔은 없었다. 치아 교정을 한 것이다라며 성형 의혹에 대해 부인한 바 있다. 딱 봐도 양악수술을 한 것 같은 얼굴을 해서는 있지도 않은 급속 교정이라는 의학 용어를 만들어내며 성형을 부인했던 강혜정의 치과 의사들은 교정과 발치만으로는 강혜정의 경우처럼 얼굴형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는 없다고 입을 모아 말했다. 그러거나 말거나 강혜정은 끝까지 성형이 아니라는 자신의 주장을 고수했고 덕분에 대중들은 단번에 변해버린 그녀의 변신을 따라하고 싶었는지 급속 교정에 대해 관심을 두기도 했다. 유독 거짓말이라는 키워드가 이 부부를 괴롭히는 것 같아 아쉽지만 이에 대해 타블로는 또다시 살다 보면 이것보다 더 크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데 난 이제 준비됐다. 그런 일이 일어나도 끄떡없을 자신이 생겼다. 그때 내가 강혜정의 방패가 될 거다라며 든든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